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조건 십 점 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
아니, 지도 십 점을 못 쏘면서 무슨 네가 십 점을 알려주느냐?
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보이시나요? 이게 뭔지. 이 파이프를 지나면 무조건 무조건 십 점에 맞게 돼 있습니다. 그렇게 설계를 했습니다. 이 파이프를 지나서 저기 십 점을 맞도록. 저 끝에 노란색 보이시죠? 줌을 당겨 보겠습니다. 보이시죠? 십 점. 이렇게 구멍을 통하면 무조건 십 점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문제는 이제 이 구멍에다가 쏴야 되는데, 쏴 보시죠. 저 구멍에 넣어야 되는데 어쨌든 구멍에 넣으면 무조건 십 점이라는 거. 이렇게. 야, 이걸 못 맞추네. 됐다. 구멍에 들어간 것 같은데 옆으로 빠졌어요. 허이 참네. 아이, 화살 맞았다, 젠장. 화살 깃이 날라갔습니다. 됐다. 이게 들어갔다. 어, 왜 십 점이 아니야? 이상하네요. 분명히 들어간 것 같았는데 안 되겠어. 다시 해야겠습니다. 이거를 타겟을 파이프 앞에 그냥 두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 두면은 화살이 맞는지 안 맞는지 알 수 있잖아. 이번 거 완벽하다. 일로 화살이 들어가잖아요? 그러면 이거 봐. 여기 딱 맞아. 딱 이렇게. 속도가 있으니까 여기 맞을 거예요. 여기. 이번엔 무조건 됩니다. 봤죠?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약간 위로 떴네. 그래도 십 점, 십 점, 무조건 십 점. 한 발 더 쏴볼게요. 보셨죠? 무조건 십 점 맞는다니까? 무조건 십 점, 무조건 십 점. 쏘리. 또 십 점. 계속 쏴볼게요. 저 구멍에만 집어넣으면, 아이고 씨. 슬로우 모션.
집탄이 무엇인지, 십 점이 무엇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이씨. 가서 보시죠. 기가 막히네. 보이세요? 저 안에? 기가 막히죠? 저 안에. 이게 바로, 자, 이거 보십시오. 이거 봐. 얘는 엑스 텐이야. 어, X ten. 그죠? 한 발은 X ten, 이 두 발은 십 점, 이 두 발은 이게 살짝 기울면서 팔 점이 맞어요. 그러니까 얘가 안 기울었으면은 전부 다 엑스 텐입니다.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봐라. 여러분, 이렇게 써야 됩니다. 이렇게 활은 이렇게 써야 돼. 아, 이 두 발이 좀 아쉽네. 근데 여기서 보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여기서 보면. 자, 어쨌거나 이렇게 파이프를 이용해서, 이게 파이프가 아니라 이거 뭐라고 그래야 되냐? 저희 집 얼마 전에 장판을 갈았거든요. 그때 그 말려있던 그 롤인데, 뭐 어쨌거나 여러분들도 엑스 텐을 쏠 수 있습니다. 얘만 있으면. 끝. 감사합니다. 가서 보시죠. 기가 막히네.